동영상을 촬영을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부산에 우리 장영로 회장님, 서울의 이동주 회원님, 버스 조종사님, <laughs> 새로 오신 우리 성준불 세동 가온공인 사는 성준비는 V자 한번 하시고, 자, 의철이하고 불알친구래 V자 오케이 마리. 자, 조진영이 우리 저기 제천단양 회장님입니다. 감사도 겸하고 수원의 김청기, 오케이. 그 다음에 자, 각기 저 이장, 옛날 구이장, 자, 조미아 여사, 자, V자 한번 하고 그냥 먹지 말고, 자, 오케이 바리. 어이 어이 어이. 이 여사 한번 쳐다보고 V 한번 하고, V 맛없다, 송어에 맛없어, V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황 여사님, 그 다음에 장 여사, 충주 상추 털보 상추 유명하죠, 가락시장서. 오케이. 자, 각기 신승각 회장님 옛날, 그 다음에 오래간만에 오신 자 천안의 송종래 우리 여사님 V자 한번 하고, 자, 울산지부 저기 총무님 송한영, 예, 현 회장님, 아, 서울 회장님 V자 한번 하시고 건배. 자, 즐겁게 드십시오.